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 문제 십이 번 베어링 설계 한번 풀어줄게. 자, 두 개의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 지지되고 있는 축을 따라 회전한 허브를 나타낸 것이다. 허브가 뭐 외부에 일단 있어요. 왜냐, 문제 한번 읽어봐. 즉 외부 허브가 오 킬로뉴턴 아래 방향을 받는 거니까 허브가 대충 축에 이렇게 달, 달려있거든. 허브. 자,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허브랑 축은 서로 다른 부품입니다라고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 허브는 그냥 쉽게 말하면은 축받침이라고 보면 돼. 축받침. 이게 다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봐라. 하측 베어링을 A라고 잡고 상측 베어링을 B라고 한번 잡아볼게. B라고. 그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각 베어링의 신뢰도가 구십 퍼센트. 뭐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주일에 오 일, 오 년 동안 이백오십 알피엠으로 회전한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알려줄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걸 봐야 됩니다. 즉 아랫방향과 윗방향으로 이렇게 배치를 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외부 허브가 아랫방향으로 오 킬로뉴턴의 하중 받는다고 해서 아, 이거 축하중을 아랫방향으로 오 킬로뉴턴이네 라고 하면 틀린다. 아니 왜 틀린데요 라고 하는데, 자, 봐라. 여러분들 이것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 즉 허브가 아랫 방향으로 그 오 킬로뉴턴 하중 받으면 축은 윗방향으로 오 킬로뉴턴의 하중을 받는다고 하면 되는 겁니다. 즉 이건 왜 그러냐는데, 이건 바로 작용 반작용 법칙 때문에 그래. 즉 허브는 축받침이잖아. 허브가 아랫방향으로 축에 의해 눌려지면은 바로 작용 반작용 법칙에 의해서 축은 허브에 의해서 윗방향으로 축은 허브에 의해서 윗방향으로 이렇게 축하중이 작용한다고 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에 다야, 그냥 쉽게 말하면. 자, 그럼 보여줄게. 상측 베어링의 반경 방향 하중은 따라서 십이 킬로뉴턴이고 하측 베어링의 반경 방향 하중은 이십오 킬로뉴턴이다. 이걸 좀 알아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지. 즉 바로 윗방향으로 작용하고 힘, 윗방향으로 축을 움직이게 하는 힘을 바로 F, 바로 A, large H라고 한번 잡아볼게. 자, 윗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건 베어링 A에 그 의해 지지가 되는데, 이는 바로 반대쪽, 즉 B 하중에 의해서 관여가 됩니다. 그래서 케이비분의 영 점 사칠 에프알비 플러스, 그러니까 축방향 하중이 윗방향이니까 에프에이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일 점 오가 될 것이고, 그다음에 영 점 사칠 에프알비 바로 얼마다? 십이 킬로뉴턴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거기다 플러스 에프에이 즉 오 킬로뉴턴을 이렇게 먹여버리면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뭔 말인지 알겠지? 아주 골 때리는 문제야. 그래서 팔 점 칠육 킬로뉴턴으로 윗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것이고 아랫방향은 다른 말로 에프에이, 엘이 돼야 되겠죠. 즉 이 친구는 바로 뭐다? 아랫방향 뭐야? B에 의해서 지지가 되는데 얘는 A의 반경방향 하중이 관여하기 때문에 케이에이분의 영 점 사칠 에프알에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케이에이다라고 한 녀석은 일 점 오가 돼야 될 것이고 영 점 사칠 에프알에이는 바로 얼마다? 이십오 킬로뉴턴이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즉 영 점 사칠, 이십오, 일 점 오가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칠 점 팔삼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이걸 알아, 알아둬야 돼. 그럼 에프에이, 엘과 에프에이, 에이치의 크기를 비교하면은 얘는 칠 점 팔삼 킬로뉴턴, 그다음 얘는 팔 점 칠육 킬로뉴턴이기 때문에 윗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하고 있으니까 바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윗방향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바로 어, 얘는 윗방향으로 움직여. 윗방향. 자, 그럼 윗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하측 베어링에 의해서 지지가 됩니다. 즉 하측 베어링 A에 의해 지지가 됩니다. 그러면은 다른 말로 뭘까? F 하측 베어링의 바로 외부 축방향 하중은 F A, H, 즉 축을 윗방향으로 들어 올리려고 하는 힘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팔 점 칠육 킬로뉴턴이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A의 등가 하중은 다른 말로 영 점 사의 에프알에이 플러스 케이에이에다가 에프에이의 large A가 돼야 되겠지. 자, 따라서 영 점 사가 돼야 될 것이고 에프알에이는 바로 얼마다? 바로 하측 베어링의 하중, 따라서 이십오 킬로뉴턴을 이렇게 잡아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플러스 그 계수는 일 점 오이고요. 그럼 에프에이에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팔 점 칠육 킬로뉴턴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시면은 이십삼 점 일사 킬로뉴턴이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는 바로 A에 의해서 일단 위로 잡아당기고 있는데 그럼 B는 뭡니까? B에서는 외륜과 내륜이 분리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즉 B의 외부 축방향 하중은 영이 돼야 된다. 자, 따라서 에프이비, B의 등가 하중은 에프알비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십이 킬로뉴턴으로 해야 맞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풀어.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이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즉, 두 개의 등, 그 등가 하중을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녀석은 바로 설계 수명을 갖다 구해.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주일에 오 일, 오 년 동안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말은 결론적으로 뭔지 한번 알려줄게. 즉, 작동 수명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즉, 이백오십 알피엠으로 회전한다라고 하니까 이백오십 알피엠 revolution을 일 미니 일 그 분으로 나누면 되겠지. 근데 이게 오 년 동안 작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엔 여기서 보자면은, 자, 오 년 동안 작용해야 되겠지. 그럼 일주일에 오 일이잖아. 일주일에 오 일. 그렇다면은 일 년에 일 년은 일단 삼백육십오 일인데 그걸 칠로 나눠버리는 위크만큼 일단 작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일주일에 바로 오 일 동안 작용을 해야 될 것이고, 일주일에 오 일. 자, 그 다음에는 또 문제에서 하루에 여덟 시간씩이기 때문에, 즉 하루에 바로 여덟 시간씩 작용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한 시간에는 바로 한 시간은 다른 말로 몇 분이야. 따라서 육십 분이 돼야 되겠지. 이렇게 풀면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이 일, 자, 여기서 봐야 되는 녀석은 이 빨간색 줄을 봐야 돼. 즉 이거는 일 년에 일 년은 몇 주, 위크, 인가로 일단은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걸 풀게 된다라면은 일, 오, 육, 사, 이, 팔, 오, 칠, 일 점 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네요. 이게 수명이야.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바로 이거지. 피디에다가 엘디의 에이분의 일 제곱과 피알의 엘알의 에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풀 수가 있겠지. 맞아? 자, 그랬었을 때 얘가 바로 뭐야? 디자인, 설계 수명이 돼야 될 것이고, 얘가 바로 뭐야? 바로 rated, 다른 말로 카탈로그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게 신뢰도 구십 퍼센트로 운용되기 때문에 피디에다가는 바로 에프이 등가 하중 넣고요. 엘디에다가는 위에서 구한 일, 오, 육, 사, 이, 팔, 오, 칠, 일 점 사가 돼야 되겠고, 피알에다가는 바로 뭐다? 바로 얘는 rated이기 때문에 씨십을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알에다가는 바로 뭐다? 문제에서 보이던 엘십을 갖다 넣어주면 되겠지.
자, 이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보여줄게. 피알, 즉 씨 십이다, 씨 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어, 피디에다가 그 다음부터는 엘알분의 엘디에다가 에이분의 일을 갖다 제곱을 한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적용계수 에이에프 일 점 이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적용계수를 갖다가 적용을 시켜버리면은 적용계수 적용시켜버리면은 씨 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에이에프피디, 그 다음부터는 어, 엘알분의 엘디에다가 바로 에이분의 일 제곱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거 두 개의 신뢰도가 같기 때문에 엘알 대신에 바로 엘십을 넣어도 된다 이겁니다. 엘십. 그렇기 때문에 엘알 대신에 엘십이라고 하는 게 아마 더 보기가 좋겠지. 이렇게 풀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보여줄게. 바로 지금부터 봐라. 자, 상측 베어링 B에 대해서 한번 보자. 상측 베어링. 자, 상측 베어링의 동정격 하중은 에이에프 일 점 이 곱하고 피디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야? 상측이기 때문에 바로 누구, 누구야? B겠지. B. 에프이비 십이 킬로뉴턴 갖다 넣으면 돼. 즉 십이 킬로뉴턴. 다음 엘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뭘까? 구십 곱하기 십의 육승이 돼야 되겠고, 자, 일, 오, 육, 사, 이, 팔, 오, 칠, 일 점 사에다가 그 다음부터는 삼분의 십을 A에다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겠지. 맞아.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어, 얘는 십육 점 구구칠 킬로뉴턴이라고 일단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게 상측 베어링의 일단은 부하 용량이고, 그럼 하측 베어링의 동부하 용량은 이렇게 풀면 된다 이겁니다. 즉 씨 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일 점 이 곱하기 하측 베어링은 바로 얼마일까요? 하시면은 이십삼 점 일사 킬로뉴턴 갖다 넣어버리면 되겠지. 그래 놓고 한번 봐라. 바로 구십 곱하기 십의 육승 갖다 집어넣고 일, 오, 육, 사, 이, 팔, 오, 칠, 일 점 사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A는 롤러 베어링이니까 삼분의 십 갖다 집어넣어 버리면 돼. 즉 이걸 풀면 된다 이거지. 아주 골때리지. 그러면은 삼십이 점 칠칠칠 킬로뉴턴 요렇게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요렇게 푸는 거다.